노래 진짜 좋죠, 여러분. 저 방금 정말 어린아이처럼 뛰어놀았는데 덕분이에요. 정말 감사하고 이 노래가 주는 힘이 정말 크기도 했거든요. <laughs> 아, 진짜 재밌게 놀았고요. 네, 정말 다시 한번 감사하고 곧 나올 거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No upload, 오케이? <laughs> 개인 소장만 하세요. 찍으신 분들 알겠죠? 부탁할게요. 네, 이제 또 영국의 무대를 이어서 가야 할 테니까.
너 더 해야 될 것 같아. <laughs> 밑에서 들어보니까 제가 무대를 데워놓고 대현이한테 준 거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아, 아무튼 대현이 뭐 스테이 활동 잘하고 있지만 어, 이제 뭐 또 새로 나올 앨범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, 네, 이렇게 뜨겁게 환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지금까지 정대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대현이 노래 좋죠? 이거 왜 이런지 몰라. 이거 나한테 <laughs> 노래 좋아요. 이제 아마 곧 나올 텐데 이제 행로라는 노래고, 이제 어떤 대현이의 어, 이런 복잡했던 이런 삶을 이제 저 노래로 이제 밝은 미래를 약속하는 주제의 노래니까, 네, 뭐 저요? 네, 뭐 저는 뭐 노래할게요.